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지역은 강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구의 오늘 아침 최저 기온은 영하 9도, 경북은 봉화 영하 18.6도, 안동 영하 12.9, 구미 영하 9.2, 포항 영하 9도 등을 기록했습니다. 낮 최고 기온도 대구 영하 1도, 경북은 영하 6도에서 0도 등으로 매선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전 지역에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이번 주 중반까지 추위가 이어지겠다며 건강관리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국공립 로또라고 불릴 만큼 자녀를 국공립 유치원에 보내기란 하늘의 별 따기인데요. 산간벽지의 시골 유치원들은 입학할 아이들이 없어서 몇 년씩 휴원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엄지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농촌마을의 작은 초등학교 분교. 병설 유치원 교실이 사라지고 그 자리를 저학년 교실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비 원아수가 개원 기준인 3명을 넘지 못하면서 지난해에 이어 올해 또 문을 닫게 된 겁니다.
3명 이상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 저희들이 지금 현재 1명, 2명밖에 안 되다 보니까 한 명인 상태에서 개원하기는 이게.
이 지역엔 4년째 아이 울음소리가 끊겼는데 내년에도 입학할 아이가 없긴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처럼 올해 휴원하는 도내 공립병설 유치원 수는 문경과 의성 각 2곳, 상주 1곳 등 모두 19곳에 달합니다. 사립유치원도 예외는 아니어서 경산 등 도내 5곳이 휴원하고 2곳은 폐원을 결정했습니다. 주로 읍면 단위에 있는 시골 유치원들로 젊은 층의 유입이 적고 특히 만 49세 이하 가임 여성 비율이 극히 낮아 저출산 문제가 도시보다 심각합니다. 실제 지난 4년간 경북의 취원 대상 아동 수는 6만 7천 명 안팎, 실제 취원아 수는 4만 명 안팎으로 비슷하거나 오히려 늘었지만 도심에 집중되다 보니 휴원하는 시골 유치원 수는 매년 1.5배 가까이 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엄지연입니다.
어젯밤 10시 20분 포항시 북구 서북서쪽 5km 지역에서 규모 2.3의 지진이 발생했다고 기상청이 밝혔습니다. 기상청 관계자는 일반적인 여진일 뿐 특별한 징후는 따로 나타나지 않았다며 여진으로 인한 피해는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어제 오후 3시 43분에도 포항 지역에 규모 2.1의 여진이 발생하는 등 지난 2일부터 어제까지 포항 지역에 사흘 연속 규모 2.0 이상의 여진이 발생했습니다. 어제 저녁 7시 49분 경북 구미시 황상동의 한 알루미늄 가공 공장에서 불이 나 공장 495제곱미터와 가공 설비 등을 태워서 소방서 추산 1억 4천만 원 상당의 피해를 내고 1시간여 만에 진화됐습니다. 불이 났을 당시 공장은 작업을 하지 않아 인명피해는 없었으며 옆 공장 근로자가 1층 창문 쪽에서 불꽃과 연기가 나는 것을 보고 소방서에 신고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추경호 의원이 스프링클러와 자동화재 탐지 설비 등을 추가 설치하는 시설의 설치 비용의 최대 10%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주는 조세특례 제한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해당 시설은 병원과 어린이집, 노인복지시설, 장애인복지시설 등이며 중소기업은 10%, 중견기업은 5%, 대기업은 1%의 세액공제 혜택이 주어집니다. 이들 시설은 상대적으로 규모가 영세해 강화된 화재 안전 기준에 따른 소방시설 추가 설치 부담이 많고 조속한 소방시설 설치에 한계가 있다는 문제가 지적돼 왔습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경찰의 순찰 활동이 강화됩니다. 경북지방경찰청은 설 명절을 앞두고 오늘부터 오는 18일까지 14일 동안 터미널과 전통시장 등 혼잡이 예상되는 곳에 경찰관 기동대 등 상설 병력을 집중 배치해서 순찰 활동과 교통관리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 주민들이 희망하는 장소를 순찰 노선에 편입하고 금융기관이나 편의점 같은 현금 취급업소를 대상으로 순찰을 늘리는 한편 이들 업소의 범죄 대응 교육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제12회 딤프 대학생 뮤지컬 페스티벌 참가 접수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본선 진출팀에게는 딤프 공식 행사인 개막 축하 공연과 딤플린지 등 다양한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오는 6월 22일부터 열리는 딤프, 즉 대구국제 뮤지컬 페스티벌은 뮤지컬 전공 학생들에게는 공연 기회를, 뮤지컬 산업계에는 새로운 배우 발굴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해마다 대학생 뮤지컬 페스티벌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DGB금융그룹은 지난해 그룹 연결 기준 순이익이 전년보다 5% 증가한 3,022억 원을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자회사들의 자산 성장과 충당금 안정화 영향으로 영업이익은 전년보다 6.2% 늘어난 4,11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자회사인 대구은행의 영업이익은 전년보다 13.7% 늘어난 3,863억 원이며 총 자산은 전년 대비 7% 늘었고 총 대출과 총 수신은 각각 6.5%씩 늘었습니다. 이상으로 MBC 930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